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희 팀명은 저희 팀원들 앞번호 따서 만든 거고요. 팀 2789. 팀원으로는 곽동호, 김수영, 김동욱, 그리고 저까지 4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발표 순서는 소개, 주요 기능, 화면 소개, 코드 구조, troubleshooting, 그리고 시연, Q&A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저희 앱 소개를 하자면 포케덱스라는 어플이고요. 포켓몬 도감 어플입니다. 포켓몬 예전에 한창 유행했던 빵에 있던 스티커 있죠. 그런 스티커를 모으는 감성을 조금 살려서 만든 앱이고요. 수집 욕구를 좀 자극할 수 있는 그런 앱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거는 모든 포켓몬의 종류 그리고 특성, 능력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주요 기능으로는 컬렉션, 필터 검색, 포켓몬 수집 기능 등이 있습니다. 넘어가면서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면 구성으로는 먼저 파이어베이스 연동을 통해서 이메일, 가입, 로그인 기능을 구현했고요. 다음 메인 화면 컬렉션 기능입니다. 여기서는 사용자가 수집한 포켓몬 목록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수집하지 못한 포켓몬은 블라인드 처리가 되어 있고, 수집한 포켓몬은 그대로 타입과 이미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수집한 포켓몬을 클릭하게 되면 상세 정보 화면으로 넘어와서 이 포켓몬에 대한 상세 정보, 뭐 타입, 상성 등에 대한 그런 정보를 확인을 가능합니다. 다음 필터 기능이고요. 사용자가 원하는 옵션에 따라서 뭐 그리드 열을 2열에서 5열까지, 그다음 보유 여부에 따른 전시, 다음 방향에 따른 전시가 가능합니다. 다음 검색 기능은 이름을 통해서 원하는 포켓몬을 간단하게 찾을 수 있고요. 마지막 화면인데 룰렛 화면입니다. 여기서는 시간에 따라서 뽑기 횟수가 부여가 되고 몬스터볼을 터치하게 되면 새로운 포켓몬은 축하합니다. 그리고 기존에 갖고 있던 포켓몬은 중복이라는 문구가 나오게 됩니다. 다음 코드 구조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는 수업 중에 배웠던 내용을 좀 토대로 해서 clean architecture 구조로 만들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래서 UI, 비즈니스 로직, presentation layer로 나뉘어져 있고 외부 서비스, 포켓몬 API를 이용했고요. 그다음 의존성 주입을 통해 코드를 작성을 했습니다.
다음 view model과 use case인데요. 먼저 use case는 화면에 지금 보이지는 않는데 전부 singleton으로 작성을 했고 view model은 factory로 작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use case는 use case 이름만 보고도 이게 어떤 기능을 하는지 유추할 수 있도록 조금 그 기능 파악이 쉽도록 작성을 했고요. View model에서 이 use case를 어디서든지 갖다 쓸 수 있도록 필요한 기능은 언제든지 갖다 쓸 수 있도록 재사용성을 좀 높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앱 타이머 클래스인데요. Widget binding observer라는 거를 상속을 받아서 이 앱이 라이프 사이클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이 타이머가 정지 또는 계속 진행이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앱 타이머 클래스가 하는 일은 타이머가 진행이 됨에 따라서 그 시간 경과에 따라서 룰렛 화면에 있는 뽑기 횟수를 부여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화면이 그대로 앱 화면에 있을 때에는 타이머가 계속 진행이 되고 백그라운드로 갔을 때는 당연히 타이머가 진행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멈추도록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 앱 타이머가 저희가 이제 troubleshooting을 좀 얘기를 말씀을 드리자면 처음에는 저희가 전역으로 선언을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메인 화면과 룰렛 화면에서 동시에 이 타이머를 써야 되는데 그거를 제가 provider를 이용해서 넘기는 방법을 잘 몰랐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main.dart에서 run app에서 전역으로 선언을 했다가 이렇게 선언을 해놓으면 나중에 다른 뭐 상세 화면이라든지 필요하지 않은 화면에서도 언제든지 갖다 쓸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발생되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팀원들과 얘기를 좀 해서 multi provider를 이용해서 좀 바꾸게 되었고요. 다음 에뮬레이터 시연으로 넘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처음 실행하면 로그인 화면이 보이고요. 로그인을 누르면 메인 컬렉션 화면이 전시가 됩니다. 여기서 보유 중이지 않은 포켓몬 클릭을 하게 되면 미보유 상태라고 전시가 되죠. 그리고 보유 중인 포켓몬을 클릭을 하면 상세 화면으로 이렇게 넘어오게 됩니다. 상세 화면에서는 이 포켓몬이 어떤 타입인지 그리고 뭐 스펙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타입을 클릭했을 때 상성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각각의 타입에 대한 상성을 볼 수가 있고 다시 이 타입에서 화살표를 클릭해서 가면 전체 타입에 대한 정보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각각의 타입이 어떤 상성을 가지고 있는지 이 화면에서 한눈에 확인이 가능하고요. 다시 뒤로 가서 이름 검색입니다.
뭐 파이리를 찾고 싶다. 파이리. 그러면 파이리가 바로 나오죠. X 표시를 누르면 그대로 뒤로 돌아가게 되고 우측 상단에 이 필터 표시를 누르게 되면 제가 방금 설명드렸던 그리드 열수 변경 누르는 대로 바로 뒤에 그리드 열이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2열에서만 여기 타입까지 보이게 되어 있고요. 3열부터는 번호와 이미지, 4열까지, 5열은 이미지만 보이게 해놨습니다. 다음 컬렉션 보유 여부에 따라서 제가 보유 중이지 않은 포켓몬이 무엇인지 또는 보유 중인 포켓몬은 무엇인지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정렬 방향은 포켓몬이 각자 가지고 있는 이 고유 넘버가 있습니다. 이 넘버에 따라서 오름차순, 내림차순으로 볼 수 있고 오른쪽 아래에 보면 몬스터볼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룰렛을 지금 몇 번 돌릴 수 있는지 floating 액션 버튼으로 통해서 띄워놓은 건데요. 지금 10번의 횟수가 있죠. 이걸 클릭해서 들어가면 룰렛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몬스터볼을 클릭하면 제가 갖고 있는 포켓몬은 중복이라고 뜨죠. 자, 여기서 새로운 포켓몬 766번 포켓몬을 얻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메인 화면으로 넘어갔을 때, 자, 여기서 제가 뽑은 포켓몬은 빨간색 테두리로, 방금 뽑은 포켓몬은 강조 표시가 되게 되어 있고요. 여기서 클릭하고 다시 나오게 되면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몬스터볼이 지금은 흔들리잖아요. 근데 룰렛 횟수가 없게 되면 정지된 상태로 가만히 있게 만들었고요. 네, 저희 팀이 구현한 기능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 발표 마치고 Q&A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